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시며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이 말씀은 베드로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시고 그렇다고 느껴집니다. 오늘 내가 한 일이 어떤 결과를 내는지 우리 잘 압니다. 사랑하고 용서하고 이해하고 기뻐하면 고스란히 그대로 혹은 더 크게 나에게 선물로 다가옵니다. 반대로 미워하고 화내고 짜증내면 고스란히 그대로 혹은 더 크게 화가 됩니다. 이 진리를 잘 알면서 마음처럼 잘 되지 않아 속상합니다. 더 사랑하고 더 이해하고 더 기뻐하며 살고자 하지만 더 많이 화내고 있는 나를 발견합니다. 아무런 이유 없이 그렇지는 않습니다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우리가 고백한다면 이 땅에서 예수님과 함께 기쁨을 나누며 살 수 있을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한 자유를 당신과 함께 당신 안에서 만끽할 수 있는 은총을 주소서.